일본 언론은 일본 정부가 징용 판결에 대한 사실상의 보복 조치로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강화한 지 곧 1년이 되는 가운데 이로 인해 정작 피해를 본 것은 일본 기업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도쿄신문은 23일 지면에 실은 타격은 일본 기업에라는 제목의 서울 특파원 칼럼에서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에 관해 오히려 일본 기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평가했습니다. 신문은 공급 불확실성이 높아져 한국 경제가 큰 타격을 입는다는 우려도 있었지만 업계 세계 최대인 삼성전자를 비롯해 반도체 생산에 지장이 생기지 않았다면서 이같이 진단했습니다. 한국 기업이 수출 규제 강화에 대응해 부품 소재 등의 일본 의존도를 줄이고 주요 상품목은 물론 그 밖의 다른 소재까지 일본의 국가로부터 공급받는 사례가 나오는 등 수출 규제가 역으로 일본 기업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쿄신문은 수출 규제 강화를 계기로 한국에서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장기화하고 닛산자동차, 유니클로와 같은 계열인 패션 브랜드 지유가 한국 철수를 결정하는 등 사태도 발생했다고 진단했습니다. 이어 일본 정부 대응에서 가장 문제는 수출 관리를 강화한 배경에 전 징용공 소송이 있다는 점이라며 한국 정부의 대응을 촉구하려고 한 의도를 이해할 수 있지만 경제에 급소를 찌르는 방식이 올바른 것이었는지 의문이 강해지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무엇보다 일본에 의존했던 공급처 다변화와 국산화에 빠르게 뛰어들었습니다. 한국반도체 디스플레이 기술학회의 박재근 회장은 일본이 잠자고 있던 한국을 깨운 것이라고 중앙일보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일본 수출 규제 1년 만에 소부장의 국산화 성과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SK머티리얼즈는 해외 의존도가 100%였던 기체 불화수소의 국산화에 성공했다고 17일 발표했고 연간 15톤 규모로 시작해 앞으로 3년 안에 국산화율을 70%까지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 등 디스플레이 업계는 1년 만에 일본산 액체 불화수소를 100% 국내 기업 제품으로 대체한 상태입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한국과 일본이 수교하기로 한 한일기본조약에 서명한 지 전날 55주년이 된 것을 계기로 이날 지면에 실은 이란 55년 쌓아온 것을 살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일본 한국 사이에 골이 깊어지면 북한을 이롭게 한다며 55년에 걸친 외교적 결실을 살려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이 신문은 문재인 정권이 가장 우선으로 하는 한반도의 안정에 일본의 힘이 필요하다. 납치 핵 미사일 문제의 포괄적 해결을 목표로 하는 아베 정권에도 일본, 미국, 한국의 협력이 기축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니케이는 문재인 대통령에게는 청구권 문제가 완전히 그리고 최종적으로 해결됐다고 명기한 55년 전의 한일 청구권 협정에 따라 해결안을 거듭 요구하고 싶다며 일본 정부 측을 두둔했습니다.